이거 셔츠 이쁜데? 예쁘다. 어디든 가겠네. 어머 예쁘다. 심지어 거의 요즘 매일 들고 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깔? 어머 너무 괜찮아. 가격이 있어도 칭찬할 만하다. 자, 다음 거 비웃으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입주민 여러분. 소장 왔어요. 소장 왔어요. 오늘 혼자 왔어요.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하시는 컨텐츠, 저와 제가 사랑하는 물건이 왔습니다. 제가 여름부터 모은 가을 패션 트렌드에 따른 뭐 샀나? 궁금하다! 언박싱 영상 시작할게요. <laughs> 짜잔! 제가 그러고 보니까 좀 특이하고 진짜 잘 드는 가방은 로에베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진짜 로에베를 사랑하는데 이번에 무슨 디자이너 콜라보 한 라인들이 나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얘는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해서 야 이렇게 들어도 돼. 이렇게 들어도 되고, 아니면 약간 긴 요 제 색깔 끈이 있고, 싫어! 좀 더 화려하게 할 거야! 이러면 이 끈이 또 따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다. 흰 티에도 너무 예쁘고 베이지색 정장에도 제가 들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얘는 너무 잘 사고 요즘 매일 들고 있다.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비싸게 주고 샀으면 매일 들어라. 장롱에 있어도 늙어요, 걔. 내가 들어도 늙고. 그러니까 많이 많이 드세요. 얘도 사실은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컬러. 오, 어떡할 거야? 이렇게 안에도 스웨이드가 돼 있어요. 이렇게. 제가 여기에 top이랑 원피스류를 많이 입는데 가방은 처음 사봤는데 얘는 진짜 가벼워요. 그래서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이 브랜드의 특징이 이 장미예요. <laughs> 뭐 내 취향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잘 안 하고 다니긴 하지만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 백은 제가 워낙에 좋아해서 이 모양으로 된 것들이 꽤 많은데 이번에는 이 컬러를 들여봤다. 아마 가을 겨울 패션으로는 얘를 제일 먼저 산 것 같아요. 진짜 보자마자 제가 야 저거 잘 입겠다 싶어서 샀는데 요런 top 위에다가 입어도 또 다른 옷이 되고, 셔츠에다 입은 거 보셨을 거예요, 최소장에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셔츠랑 블라우스에다가 매치를 해봤더니 또 완전 다른 느낌. 그리고 작년에 진짜 막 마르고 닳도록 입었던 니트가 있어요.
그거랑 매치를 띡 했더니 어머, 또 새로운 옷이 됐어. 그래서 얘가 여럿 살렸다. 좀 가격이 있어도 칭찬할 만하다. 그리고 얘는 제가 사랑하는 코스에서 산 건데 요런 체크 컬러가 진짜 많이 나오긴 했어요. 가을 겨울 쇼를 보면 약간 어두운 스웨이드 재킷 아래다가 딱 걸쳐도 너무 예쁘고, 다른 니트 입고 난 다음에 얘를 이렇게 지금 웃기지만 이렇게만 해도 너무너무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묶는 용, 걸치는 용으로도 색깔 포인트가 너무 좋아서 저는 가을 겨울 옷은 제 사이즈보다 두 사이즈 올려서 입는 경우가 많아서 괜찮죠. 이렇게 안에다가 레이스랑 같이 매치해도 이쁘네. 이거 셔츠 이쁜데? 그쵸? 얘도 코스에서 제가 샀어요. 올해는 무조건 요 다크 브라운, 붉은기 없는 찐 브라운이 하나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다녀도 예쁘고, 얘는 뭐 종류별로 다 입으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도 하고 다니더라고요. <laughs> 이번에는 제가 보자마자 사랑에 빠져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카레이싱 하는 얘는 지난번 그 <laughs> 홍콩 때 제가 다 못 보여드렸어요. 쇼핑한 거를. 아마 올 시즌 게 아니고 작년 거일 거예요. 그리고 사이즈도 가장 큰 게 남았는데 사실은 저는 아우터는 큰 거 상관없거든요. 이렇게 정장처럼 카라가 정말 단정하니 이렇게 벨벳으로, 얘 포인트는 여기예요. 등에다가 빵을 숨길 수 있다. <laughs> 여기가 이렇게 방긋해지는 요 느낌. 요거. 그래서 그냥 평범한 핏인 것 같은데 앞에서 보면, 근데 옆으로 이렇게 뒤로 돌면 깜짝 놀랄 핏이 숨겨져 있는 데다가 세틴이에요. 세틴으로 돼 있고, 그러니까 이제 요런 패턴이 다 나왔겠죠. 얘는 오히려 되게 여성스러운 거 입고 위에 걸쳐도 진짜 예쁘겠더라고요. 진짜 마음에 들어. 뭐 지금같이 그냥 all black 입고 이렇게도 예쁘다. 그쵸? 마음에 들어. <laughs> 또 홍콩에서 사온 게 있어요. 모두가 다 말렸어. 모두가 아 언니 이거 있는 것 같아 막 그러고 막 이랬는데, 제가 이 브랜드 좋아하더라고요. 이 브랜드를 찾아보면 이런 유니크한 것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거기는 모든 걸 다 싸들고 오고 싶었는데 비싸지. 비싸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것도 아울렛에서 건진 긴 한데, 근데 제가 약간 이런 푸탁한 야상과 보머 자켓 중간류를 되게 좋아하는데, 얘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어머 예쁘다. 꽃 좀 보소. 이 블럭들이랑. 이게 포인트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안쪽에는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이렇게 접으면 꽃과 스트라이프, 내가 좋아하는 게 다 만난 거야. 무조건 접어야지. 추워도 여기 허옇게 막 떠도 이렇게 무조건 접어야지. 그리고 약간의 살짝쿵 살짝쿵 패딩이 있어요. 패딩이 살짝 살짝 들어가 있어서 꽤 오랜 기간을 입을 수 있다. 그리고 엉덩이도 이렇게 접혀. 그리고 여기가 슬릿이 돼 있어가지고 부해 보이지도 않고. 너무 잘 샀네. 말리는 거에 말렸으면 어쩔 뻔했어. 너무 잘했어. 역시 지가 좋은 걸 사야 돼. 남이 하라는 거 말고. 이번 FW에서 제가 진짜 열심히 사 모은 애가 있어요. 스웨이드. 사실 브랜드에서 스웨이드를 사면 정말 비싸잖아요. 100 이상은 당연히 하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자라의 스웨이드를 하나씩 하나씩 사 모아봤는데 너무 좋아. 자라치고 가격대가 막 40만 원대, 50만 원대 재킷 이래요. 근데 충분히 투자할 만해서 제가 스웨이드를 도매상처럼 다 flex를 해서 샀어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정말 한여름에 샀습니다. 근데 제가 산 것 중에 얘가 가장 뻣뻣하기는 해요. 그래서 쉐입이 이렇게 잡히더라. 아우터들은 가장 큰 걸 산 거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색깔 자체가 다크 브라운이 유행이긴 하지만 유행 색깔을 꼭 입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베이지 살색, 얘를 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생지 청바지랑도 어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보리 데님이랑도 어울리고 그러니까 아주 잘 입을 것 같아. 그래서 얘는 지금부터 이렇게 뭐 레이스로도 입고 니트를 걸쳐가면서 엄청 오래 입겠죠. 예쁘죠? 뭔가 이렇게 편집자처럼 이렇게. 그쵸? 응? 여기에 이렇게 들어주면 오! 예쁘지? 자, 다음 거 비웃으시면 안 돼요. 왜 비웃으면 안 되냐고 <laughs> 했냐면 <laughs> 똑같은 거 같은데? 은근히 똑같은 거 산 거 아니야? 색깔은 확연히 다릅니다. <laughs> 이 타바코 색깔, 이거를 내가 포기를 못 하겠는 거지. 이거는 또 좋은 게 이렇게 박시하게도 입을 수 있지만 얘는 심지어 얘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아, 내가 또 태권도를 띠를 매일 하다 보니까 이거 좀 할 줄 아네요? <laughs> 이렇게. 이거 괜찮죠?
또 레드랑 이게 얼마나 잘 어울리게요. <laughs> 예쁘다. 어디든 가겠네, 그쵸? 야, 이건 참 잘 샀다. <laughs> 아까랑 같은 거 아니라는 거. 사실은 더 진하게 나왔더라고. 그래서 살 뻔했지만 여기까지! 그래서 제가 말았죠. 아우터는 여기까지인데 스웨이드에서 멈췄냐? 이 스웨이드의 좋은 점이 가죽에서 낼 수 없는 그런 색감들을 다 내는 거예요. 그래서 짜란! 어깨가 제가 넓다 보니까 요거 자체가 끼는 게 싫어서 미디움을 샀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는 top이에요. 그 모델은 이렇게 one shoulder로 입었던데 one shoulder 말고 나는 어깨에 걸치는 게 더 예쁘긴 하겠더라고요. 이걸 입고 아우터를 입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기는 한데 이런 컬러 진짜 없잖아요. 여기다가 다크 브라운 가방 같은 거 같이 매치하면 정말 예쁠 거예요. 다크 브라운 매치해볼까? 잠깐만요. 이렇게 입었다고 치면 여기다가 다크 브라운 가방이 이렇게 들어간다 치면 헉, 예쁘죠? 이렇게 입으세요. 이렇게 해서 매치해서 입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가죽 바지를 안 입어요. 근데 까만 가죽 바지는 사서 아, 이건 잘 입을 것 같다. 한 번도 안 입어. 아, 이 핏은 입을 것 같아. 한 번도 안 입어. 그렇게 해서 너무 돈을 많이 날렸어요. 평생. 그래서 가죽 바지 절대 안 사고 이제 스웨이드 바지를 사기로 했어요. <laughs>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깔? 제가 겨울 되면 파란색이 그렇게 눈에 띌 수가 없어요. 이거를 까만색 터틀넥 아무것도 없이 그냥 큰 거에다가 쑥 넣어가지고 얘랑 입으면 너무 예쁘겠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좀 약간 와이드하고 저한테 길이가 조금 땡깡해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저는 막 발레 플랫을 잘 신는 애가 아니니까 그냥 운동화나 되게 낡아빠진 로퍼를 하나 매치를 하면 되게 예쁘겠더라고요. 예쁘죠, 예쁘죠? 얘도 자라. 그리고 아까 제가 다크 브라운 초콜릿을 참았다 그랬잖아요. 살 뻔했지만 여기까지! 그거 왜 참았게? 이거 살라고 참았지. <laughs> 너무 예쁘죠? 그것도 되게 부드러워요. 핏이 아까 걔랑 다르게 조금 더 high waist예요. Sleeveless 니트랑 아니면 요렇게 이렇게 입어도 예쁘겠죠? 안에 하얀색 난닝구 입고 그리고 밑에다가 그냥 운동화 낡아 빠진 것도 무조건 포인트는 낡아 빠져야 돼. 낡아 빠진 거를 신어주면 너무 예쁘겠다.
다른 데서 이 정도 부드러움에 이 정도 길이에 이 핏의 바지를 찾으려면 분명히 100만 원이 넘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요거는 쟁여놔야겠다 싶어서 바지 두 개를 쟁여놨습니다. 타란! 왔습니다. 이거를 뜯어볼게요. 저 부츠 싫어하잖아요. 발목이 답답해서 그런 면이 있는데 올해 유행 제가 뭐라 그랬죠? 정장 바지도 이렇게 떨어지다가 밑으로 쏙 떨어져가지고 그걸 부츠 안에다가 옛날에 막 넣어서 신던 거 기억나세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혹시 자라에서 지금 산 거예요? 오, 안에는 또 발목 쓸릴까봐 이렇게 약간 천도 돼 있네? 아, 이거 너무 괜찮네. 어머, 너무 괜찮아. 이렇게, 아, 내가 필라테스 뭐더라 했노 이런 거 하려고 했지. 이렇게 넣어서 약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번에 바지 핏이 진짜 종류별로 다 나왔어요. 근데 또 제가 요런 류의 이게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또 샀어. 내가 보니까. 에휴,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요 바지를 봤는데 얘는 진짜 딱 아버지 바지 그 느낌인 거예요. 이거 못 참지. 난 또 너무 좋아하니까. 살짝 저한테 길이가 짧아서 어떻게 했냐면 이게 뜯어버렸어요. 그냥 이렇게. <laughs> 그래서 처리 안 했어. 그래서 아까 MIUMIU 보여드렸던 top에다가 니트 매치해가지고 입어도 되고 하얀 셔츠랑 입어도 되고 스웨트셔츠랑 입어도 되고 해서 그래서 얘를 또 하나 찾아가지고 장만을 해놨습니다. 이런 거 입고 뭐 셔츠 같은 거 하나 니트를 입고 요런 스카프를 둘러주면 되는 거예요. 울 재킷 같은 거에다가 같이 매치를 묶어서 해도 되고 뒤집어 써도 되고 너무 마음에 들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또 이런 거 하면은 아유 돈 쓰는 거 또 난리 났네 <laughs> 하시는 분들 잠깐 참아주시오. 모은 겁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는 또 일을 하고 하니까 예. 생각해보니까 진짜 혼자서 중얼중얼하는 영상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여기 앞에 계시다 생각하고 혼자서 중얼중얼 신나게 언박싱 영상 찍어봤습니다. <laughs> 오늘의 관리가 미관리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재밌는 관리, 행복한 관리로 다시 올게요. 안녕.